네, 안녕하세요. DJ 영스비비입니다. 자, 오늘의 먹방은요, 콩나물국밥, 떡갈비, 진미채, 볶음김치, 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, 여러분들. 콩나물국밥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 떡갈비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너무너무 기뻐서 저절로 웃음 하루 되시고요, 섹시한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. 가보겠습니다. 바이바이. 짜이짜이스 베이비 카트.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